안녕하십니까. 신서대공인중개사의 최영근 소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귀한 물건들 만나보시고 투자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충주의 최고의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더불어 텃밭이 있는 펜션 및 식당, 수련원 등 다용도 부지도 가능한 계획관리 땅이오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물건지는 충주 노은면 연하리 124번지와 125번지로 서울에서 1시간 반, 북충주 IC와 약 3.5km로 차량으로 10분 거리입니다. 골프 8학군 충주, 수도권에서의 접근성이 용이해 골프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는데 그 중에 동촌 CC 인근입니다. 거기에다가 노은, 초, 중 학교까지 근처에 있고 파출소, 은행, 마트 등 주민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공기 좋은 시골에 편의시설이 공존하는 전원생활하기 최적지, 이런 곳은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 지목은 전이며 453평인데 그중 도로로 67평이 사용 중이어서 실제로는 385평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동촌CC의 유명 맛집 해담장어를 검색하시어 찾아오셔도 되는 곳입니다. 전용하시어 펜션 및 식당, 수련원 등 다용도 가능한 부지로 매매가는 2억 3천만원입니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동촌CC와 북충주 IC 3.5km 인근에 편의시설과 조용함이 있는 전원주택 및 다용도 가능한 부지 매매건입니다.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노은면 연하리 124번지와 125번지며 지목은 전이며 453평입니다. 계획관리 땅이며 추천업종은 전원주택 부지, 펜션, 식당, 기업휴양소, 교회 수련원 등을 추천드리며 매매가는 2억 3천만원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